어, 지금 박선원 의원님이 국제적인 인물로서 이렇게 활동한 것이 있어요. 노벨 평화상에 트럼프를 어, 그 추천을 노르웨이에 있는 노벨 문화상 재단의 평화위원회로 했죠.
예. 노벨 평화상 위원회. 예.
그 거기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긍정적으로 보는 분도 있어요. 저는 대, 대단히 긍정적으로 보는데 트럼프 어, 대통령한 이기 들어서면서 한반도 평화 시대를 열어가야 되기 때문에 평화 시대를 열고 어, 실제 뭡니까?
예. 예.
노벨 평화상을 받으라라는 건데 미리 주고 꼭 숙제로 평화 시대를 열라는 그런 의미로 저는 한 것 같은데 왜 그런 그 어떤 배경에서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 예. 트럼프 행정부하고는 어, 문재인 정부 때 제가 일을 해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트럼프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그 다음에 저기 그
네, 네,
예, 저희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하고 정부하고 일을 해봤거든요.
네, 네,
특히 이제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판문점에서 삼자 회동을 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그때 이제 제가 살짝 관여가 됐었습니다. 그때 보면은 확실히 트럼프 대통령 뭔가 새로운 거, 그동안 안 해본 것, 역사에 기록될 만한 일을 하시고 싶어 한다.
네, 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네, 네,
그래서 이 일반 대통령하고는 다릅니다.
아,
아, 그래서 이번에도 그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문제 해결하겠다, 전쟁 종식시키겠다. 더 이상 전쟁으로 무기 팔아서 돈 버는 그런 경제는 원치 않는다. 그리고 어, 김정은과 다시 한번 핵 문제 해결 등 새로운 걸 해보고 싶다. 이런 것이 바로 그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신데요.
네, 그렇죠.
벌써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음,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푸틴 쪽하고 어, 물밀 협상은 사실상 시작됐고요.
음, 네,
어, 김정은에 대해서도 공개적으로 좋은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빠르면은 올해 오월, 유월부터 미국, 미국하고 북한하고 접촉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성과를 거뒀는데 올해 일월 삼십일일까지 미리 그 트럼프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 추천을 안 해놓으면은 시월 달에 상을 못 받아요.
네, 네, 음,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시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상을 받으려면 일월 말까지 이, 대, 이 트럼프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 후보로 노르웨이 노벨 평화상 위원회에다가 접수를 시켜야 돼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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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아, 그랬구나.
그것을 했었죠. 아, 그때 우리 의원님이랑 같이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예.
네, 아주 먼저, 그 사실 문재인 정부 때도 그런 걸 추진을 했었잖아요.
했었죠.
그 남북 평화 시대를 만들어라.
예.
어, 북한하고 협상을 해서 북한 비핵하면서 나 한반도 평화를 만들어라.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어, 노벨 평화상을 추천하겠다 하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선제적으로 미리 선물을 준 거예요.
예. 그, 그때, 그때 미국에서 좀 섭섭했었어요.
<laughs> 선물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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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왜냐면은 이제 북한 핵 문제 해결하려고 어, 이렇게 김정은도 만나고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추천서를 안 써줬어요.
음, 음, 네, 네, 예, 어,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당시 일본의 아베 수상 있잖아요.
음, 음,
아베 수상한테 부탁을 해서 추천서를 써서 노르웨이 평화위원회에다가 제출했거든요.
네, 네, 네.
이런 일이 또 벌어지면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역시 우리 박선원 의원은 앞서갑니다. 사실 지금 트럼프 이 기 들어와서 북한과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트럼프가 상당히 북한의 화해 제스처를 보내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에는 윤석열보다는 이재명 대표에게 지지하는 어?
예.
그러한 뉘앙스의 제스처가 취해지고 있다고 어, 미국의 언론에서도 보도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 저, 시기에 어, 박선원 의원이 적기에 그걸 했다고 저는 잘했다고 생각해요.